네, 안녕하세요. 타임틀입니다. 네, 지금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레고 슈퍼맨입니다. 레고 슈퍼맨이 SY에서 나온 건데, 근데 제가 SY 회사를 약간 좋아해요. 품질이 진품 같고, 그래서 여기 그림 같은 거 있고, 슈퍼맨이 이렇게 돼 있나봐요. 망토는 들어있나? 망토도 들어있나 본데요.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나 칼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테이프가 밑에 붙어있네. 그럼 밑으로 뜯자. 그냥 칼로 뜯으신 다음에, 자, 오, 레고랑 또 카드가 들어있네요. 카드. 자, 저 뒤에 진열 놓으시고 카드 먼저 뜯어볼까요? 슈퍼맨 먼저 해볼까요? 카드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이 카드도 안 뜯긴다. 잘. 자, 이게 카드인데, SY가 왜 이러지? 카드가 약간 빳빳합니다. 약간 빳빳하네. 미끄럼지 않고. 이게 여기 토르와 스파이더맨이 그려져 있고 뭐 이런 것도 써져 있네요. 일단 뭐 토르, 망치, 캡틴 이런 것들이 있고, 일단 중요한 레고 뜯어봅시다. 야, 품들 사라지면 안 돼. 저기 품들 여기 있는데, 그럼 바로 한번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얼굴 프린팅부터 볼까요? 오, 얼굴 역시 SY야. 자, 그 다음 팔을 끼워주시고, 파란 짝 더 어디 갔어? 이것도 쫙! 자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손을 여기 손을 손 끼워주시고, 오, 이게 정품처럼 잘 안 움직입니다. 자, 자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 망토. 일단 이게 아니다. 일단 다리 먼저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 착 끼워서, 오, 이건 진짜 정품 같은데요. SY건. SY건 여기 정품 같은 게 있습니다. 자, 다음 망토. 망토는 그렇게 뻣뻣하지 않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 헐렁한 정도가 아니라 잘 안 찢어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, 오, 역시 SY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군. 자, 여기 딱 해가지고 또 딱 하고, 지금 이 소리는 저희 가족의 소리입니다. 가족이 지금 저기 거실에 나가 있어서 거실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. 소리 나는 것 좀 양해해 주시고, 여기 팔이 비상용으로 하나 있고, 다음 머리. 머리는 어떻게 껴? 이렇게 끼우는 거 맞나요? 잠시만. 아, 아니구나. 에이, 맞는데? 네, 이러면은 슈퍼맨이 완성된 겁니다. 슈퍼맨 프린팅 한번 볼까요? 오, 얼굴, 가슴, 망토, 머리 뭐 이런 거 있고 총이 또 들어있네요. 총을 딱 끼워주시고 이렇게 딱 멋진 포즈로 딱 정들어주시고, 오, SY 발판 근데 원래 돌아가는 거 아니었나요? 거의 다 돌아가는 거였는데 이렇게 슈퍼맨도 딱 끼워주시면, 아휴, 이게 또 잘 안 들어갔네. 네, 슈퍼맨이 완성됐습니다. 슈퍼맨. 네, 있잖아요. 슈퍼맨 이게 정품 같아서 그 진짜 큰 제품 회사에 이런 거 하나 들어있잖아요. 차라리 SY 거 하나를 사서 이렇게 갖고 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레고를 좀 좋아하는데 아무튼 요요씨도 좀 좋아하지만 <laughs> 아무튼 이런 그 10만원짜리 그런 거 사지 마시고 피규어 얻고 싶으시면 이런 SY 거를 사서 하십시오. SY 거. SY 것이 품질이 좋고 정품 같습니다. 망토도 헐렁하지 않고 총도 하나 주고, 여기 보면 무기도 안 나와 있는데. 네, 아무튼 참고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